안녕하세요. 책며들다의 책 읽어주는 사서 능평도서관 박혜영입니다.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두 달째인데요. 여러분은 새해가 시작되고 새로운 인연을 많이 만나셨나요? 혹은 새로운 인연이 없어도 전부터 이어오던 관계를 잘 이어가고 있나요? 제가 오늘 준비한 책은 최은영 작가의 쇼코의 미소라는 책입니다. 최은영 작가의 쇼코의 미소는 표제작인 쇼코의 미소를 포함한 7편의 중단편 소설이 수록된 소설집입니다. 이 책에 담겨있는 7편의 이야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 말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표제작 쇼코의 미소에서는 주인공인 나와 일본인 학생 쇼코, 그리고 그들 각자의 할아버지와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짜오 시짜오에서는 독일에서 만난 한국과 베트남 두 가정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언니 나의 작은 순애 언니는 우리나라 근대사의 아픔에 대해, 한지와 영주는 프랑스 어느 시골 수도원에서 만난 케냐 남자와의 우정에 대해서, 먼 곳에서 온 노래는 러시아로 떠나버린 선배와의 우정과 이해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미카엘라와 비밀에서 나오는 어머니와 할머니의 이야기까지 한 권의 책이지만 그 안에서 사람들의 관계 그리고 소통에 관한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제가 타인과 사소한 것에서 공감의 끈을 놓지 않고 소통하며 사랑받고 사랑을 주는 삶을 살고 있을까 하며 다시 한번 인간관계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진실한 마음을 알기 위해서는 진솔한 대화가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을 나누는 과정을 되짚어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쇼코의 미소에서 쇼코와 소유는 두 사람이 나누는 관계 속에서 상대에게 때로는 부러움이나 우월감을 느끼고 때로는 서로에게 위안을 건네기도 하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더불어 쇼코와 소유의 관계뿐만 아니라 쇼코와 쇼코의 할아버지, 소유와 소유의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덧대어져서 쇼코와 소유의 성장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쇼코와 소유가 함께 대화를 나누는 장면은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쇼코는 소유에게 우린 이제 혼자네 라고 말을 하는데요. 우리라는 단어와 혼자라는 단어가 함께 쓰인다는 것이 이질적으로 느껴지지만 함께이면서도 혼자이고 혼자이면서도 함께 있을 수 있는 사람들의 관계를 잘 표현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곳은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니까요. 우리는 따로 또 같이 어울려 사는 관계를 늘 유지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서로를 알기 위해 대화를 하고 대화를 하면서 서로의 공통점을 찾고 공통점을 찾으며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인간이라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소설을 읽는 내내 분위기는 약간 우울하고 차갑다는 느낌을 받았지만 다 읽고 나면 어딘가 따뜻함도 느껴지는 듯한 쇼코의 미소를 아직 읽어보지 않으셨다면 이번 겨울이 끝나기 전에 한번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